네, 안녕하세요. 축구선수 이동국입니다. 어, 올 한 해 어, 정말 축구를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 올, 올해는 뭐 올림픽 동메달도 따고 정말 어, 축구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좋은 성적을 많이 냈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어, 더욱 분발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고요. 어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축구선수 박종우입니다. 어, 올 한해 어, 대한민국 축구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런던 올림픽에서도 어, 많은 성원과 관심이 있었기에 저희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내년에도 좋은 뭐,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축구선수 황진성입니다. 올 한 해 동안 K리그와 축구에 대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어, 내년에도 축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부산 아이파크 김창훈 선수입니다. 아, 올 한 해 올림픽을 통해서 어, 많은 성원 부탁드렸는데요. 어, 한국 축구도 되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다음에 K리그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그리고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, 행복하세요.
올 한 해 뭐 K리그랑 저희 대표팀, 한국 대표팀이랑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감기 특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축구팬 여러분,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뭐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뭐 K리그와 대표팀, 특히나 또 올림픽 대표팀에 보내주신 사랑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천십삼 년에도 뭐 하는 일 다 잘 되시고요. K리그와 대표팀에 변함없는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, 올 한해 어, 한국 축구를 사랑해주신 어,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특히 이번 어, 여름에 어, 저희가 런던 올림픽 가서 했던 그런 기량, 기량들은 어, 모두 팬 여러분들의 그런 성원에 힘입어서 그런 게 나올 수 있었으니까 어, 좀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앞으로 K리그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범영입니다. 올 한 해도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은데요. 올 한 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런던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땄던 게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이 년 따뜻하게 보내시고 앞으로 또 내년 십삼 년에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홍명보입니다. 어, 지난 음, 팔월에 있었던 올림픽, 어, 우리 국민들이 많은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동메달이라는 음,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뭐 그것은 저희들만의 노력뿐만이 아니라 우리 온 국민들의 성원이 저희들한테 전달될 수 있었고 또 저희를 어, 멈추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다시 한번 음, 감사드리고요. 어, 내년에도 우리 한국 축구는 계속 어, 발전돼 나갈 거라고 어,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올 연말 말 자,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도 어, 모두 어, 건강하시고 또 내년에도 우리 축구에 대한 사랑 변함없이 다 어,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